유치봉짝 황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먹을 거는 겨울하면 항상 머릿속에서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 빙글 생각나는 바로 그거 국물이죠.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 또 라면 먹냐고요? 아우, 아닙니다. 오늘은 라면이 아닙니다. 오늘은 no 라면. 예. Yeah. 우리 집 앞에 곽일품, 박일품 아닙니다. 곽, 곽, 곽. 발음하기 힘들어. 곽일품 닭이라는 닭 요리 전문점이 생겼습니다. 거기서 가장 맛있을 것 같은
A few moments later.
거기에서 가장 맛있을 것 같은 닭개장, 예, 육개장도 아닌 닭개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우, 국물, 어우, 뜨끈뜨끈, 어우, 생각만 해도 그냥 군침이, 와우, 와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5 minutes later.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는 밥이겠죠? 네. 밥. 이거 고추, 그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고추 그거. 반찬을 야무지게 싸주셨네요. 어우, 이거는 김치. 어우, 깍두기. 어우, 뜨거. 닭개장입니다. 와우. 먹어야지.
5 minutes later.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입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자, 퍼왔습니다. 와우, 닭개장 국물 보소. 얼큰하게 국물을 너무 많이 주셨습니다. 와, 와, 보이십니까? 국물 한번. 와, 얼큰하네. 와우. 오. 아, 이거 말다가 국물 넘치는 거 아니야? 넘치지 마라, 넘치지 마라, 넘치지 마라. <coughs> 오, 넘치지 마. 어우, 다행. <coughs> 매운 게 목구멍을 강타하네요. 와. 이렇게 조심히 말아서.
썸네일 컷. 한 뚝배기 하실래요? 예. 야, 국물이 너무 많아서 아무튼 곽일품닭 닭개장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와우. 오. 와우, 닭개장. 아, 너무 맛있다. 육개장을 많이 먹는 편인데 닭개장은 진짜 와우. 김치도 맛있고 깍두기도 맛있고. 와. 어우, 막 흘러.
아우, 건더기 너무 많은데? 국물도 너무 많고. 와, 건더기 너무 많아.
5 minutes later.
와, 건더기가 너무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목에 걸렸어. 와, 순간, 어우. 콧물. 아. 와. 와, 너무 맛있어서 막 흘리고 먹네. 어우씨. 와.
와, 정말 겨울에는 국밥이지. 와우, 곽일품 육개장 잘 먹었습니다. 유치뽕짝 황남자였습니다. 예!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와, 씨.